좀 줄여볼게요. 일단 새로 찍어야 되겠다. 오디오가 안 들어갔어요. 오디오가 안 들어갔어요. 아, 빌어먹을. 책, 새로. 네, 유린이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PD입니다. 오늘은요, DSLR 카메라로 인터넷 스트리밍을 해보자 마지막 회입니다. 네, 마지막 회라고 단정 지으면 안 되겠구나. <laughs> 또 혹시 찍을지 모르니까요. 요거 사실 찍을까 말까 좀 망설였는데, 이 오두막 쓰시는 분들이 혹시 기다리시는 분이 계실까봐 제가 특별하게 오늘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촬영 구성 잠깐 보시면요. 전방에 5D Mark II가 HDMI 케이블로 이렇게 제 노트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신호를 통해서요. 그리고 이 노트북이 이제 이 5D Mark II 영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5D Mark II가 그 오디오가 출력이 되지 않아요. HDMI로 오디오가 출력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제가 줌 오디오를 통해서 USB로 노트북에 이 마이크를 집어넣고 있어요. 마이크는 젠하이저 MKE2 마이크입니다. 자, 이 캐논이 5D Mark 3가 나오고 5D Mark 3가 펌웨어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 보이시죠? 요 AF 있잖아요. 요 왔다 갔다 지금 보이시나요? 네. 이 박스가 없어졌어요. Clean HDMI out이 됩니다. 근데 5D Mark 2가 안 돼요. canon 관계자 여러분들 혹시 방송 보고 계시면 아무리 이것이 좀 10년 된 카메라여도 이거 이 letterbox 하나 없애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좀 마크2 유저도 clean HDMI out을 쓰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마지막 서비스라고 생각하시고 펌웨어 업데이트 한 번만 해주십시오. 아니 5D Mark 3가 되는데 왜 5D Mark 2가 안 돼요? 그죠? 네. 이런 거는 좀 서비스 차원에서 굳이 그 기능 때문에 5D Mark 3를 사세요 라고 가시면 안 되죠. 안 그렇습니까? 네, 아무리 구형이라도 펌웨어 업데이트는 좀 해주세요. canon, canon, canon 부탁해요. 자, 그래서 이런 영상이 나오는 거예요. 자, 보실게요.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자, 이거를 일단 좀 키워볼게요. 화면에 맞게 키우면 어떻게 되냐 하면요. 조금씩 바뀌죠. 네, 위쪽도 이 라인, 검정색 라인까지 좀 없애보겠습니다. 대충 요 정도. 아주, 아주 세세하게 컨트롤 하진 않을게요. 자세한 건 여러분이 하세요. 아래쪽에도 이 글씨들, 뭐 셔터 스피드, 각종 정보들 이런 것들 쭉 드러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드러내면 이렇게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에 맞게 조절을 하면 가득 찬 화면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 박스는 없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우측 하단에 이 마이크 상자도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컨트롤을 해볼게요. 네, 다시 조금씩 아주 거의 미세 조정 수준인데, 그래도 이렇게 그냥 옆에 줄이고 위에 줄이고 이렇게 화면에 맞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러면 조금 가득 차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조금 커졌죠. 조금 내려도 될 것 같죠. 헤드룸이 너무 죽었어요. 네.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이래도 그림은 나오는데 이 레터박스가 없어지지가 않아요. 요거 좀 빼달라는 거죠. 요거를 좀 빼주시면 얼마나 고맙냐고요. 그런데 방법이 전혀 없진 않아요. 방법이 없진 않은데 매직 랜턴이라는 펌웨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canon 정품은 아니고요. 매직 랜턴이라는 오픈소스 프로젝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캐논과 일부 제품군들의 DSLR 카메라들의 펌웨어를 다른 펌웨어를 올려서 숨겨져 있던 다른 기능들을 촬영하게 해주는 거죠. 예를 들면은 뭐 canon DSLR의 그 오디오 레벨 미터가 나온다든가 아니면 로파일로 촬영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든가 그런 류들의 소프트웨어가 있어요. 이 매직 랜턴이라는 소프트웨어는 제가 설치하는 건 설명을 드리지 않을게요. 인터넷 뒤져보시면 정말 자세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냥 개괄만 설명을 드릴게요. 매직 랜턴 프로그램은요, 특별하게 카메라에 뭔가 설치를 하는 게 아니고 예전 그 유린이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 유재 여러분들은 아실 텐데, 예전에는 플로피 디스크 넣고 컴퓨터 부팅 시켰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개념인데, 이 SD, 이 CF 카드에 매직 랜턴을 넣고 그리고 캐논에 한번 인식시킨 다음에 부팅할 때 이 매직 랜턴으로 부팅을 시켜주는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평소에는 그냥 SD 카드, CF 카드 다른 거 쓰시다가 매직 랜턴 쓰실 때만 이 CF 카드를 꽂아서 쓰시면 된다는 거죠. 이 CF 카드를 꽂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아주 간단하게요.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네, 이 박스가 없어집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요게 제 자리고요. 요게 지금 canon 5D Mark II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짐벌을 하나 가져올 걸 그랬나? 일단 전원을 끌게요. 리부팅을 해야 되니까. 네, 리부팅을 꼭 안 해도 되는데요. 항상 이제 습관처럼 뭘 할 때는 항상 리부팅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전원 꺼졌죠? 옆에를 열게요. 그리고 매직 랜턴이 설치되어 있는 끼어 먼저 있는 SD, CF, 아, 자꾸 헷갈리네요 요즘에. 네, CF를 제거를 하고요. 다시 CF를 넣습니다. 요즘에는 CF도 고속이 많이 나와 있어서요. 여러분들 이 5D Mark II 쓰실 때는 꼭 그 속도, 쓰기 속도가 굉장히 빠른 CF 카드를 고르시기 바랍니다. 자, 부팅을 할게요. 네, 카메라 켜졌죠. 그 메뉴를 누르시면은 뭐 일반 마크2랑 똑같이 쓸 수가 있어요. 똑같죠? 네. 그런데 여기 쓰레기통을 누르시면 매직 랜턴으로 네, 부팅이 됩니다. 여기서요 보시면 여기 디스플레이에서 여기요, 요거 보이시죠? 디스플레이에서 여기 잘 보시면요, clear overlay라고 있어요. 뭐 작동하는 방법은 똑같고요. Clear overlay, 뭐 반셔터 때 clear, 그 다음에 뭐 항상 recording 할 때 clear, 뭐 이렇게 있는데 저는 HDMI로 뺄 거기 때문에 always라고 해 놓겠습니다. 이러고 HDMI out을 꽂아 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셔터를 올려 보겠습니다. 셔터 올리면 네, 조금 다르죠? 아무것도 안 들어왔죠? 자, 이 상태로 저 HDMI 케이블, 제가 뽑아놓은 HDMI 케이블을 여기다가 다시 꽂아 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보세요.
네, 보시다시피 저를 따라다니는 박스가 하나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화면을 조금 더 줄여도 될 것 같은데, 뭐 화면 보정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매직 랜턴 설치하시다가 뭐 잘못되는 경우 저는 보진 못했는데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순수하게 여러분들이 알아서 결정하시고 설치하셔야 돼요. 뭐 부팅을 CF 카드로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그렇게 큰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는데요. 이게 그 하드웨어가 정해진 어떤 스펙을 과도하게 올려서 사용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셔터 올리고 HDMI로 그냥 단지 신호만 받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 촬영을 하지 않는 이상에는 그렇게 큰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매직 랜턴 설치와 관련된 부분은 올곧이 여러분들한테 달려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현PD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